다뉴브강을 바라보던 한국인들이 다리를 건너기 시작한다. 오늘은 골목이 아름답다고 알려진 센텐드레를 가는 날이다. 여행 와서 묵언 수행하는 것도 아닌데 모두들 말이었다. 다뉴브강에는 낭만이 흐르고 작가의 이마에는 땀이 흐르는 약간 무더운 오전이다.
땀을 삐질삐질.
그런데 작은 구름이 점점 커지더니 금세 소나기를 퍼붓는 게 아닌가. 소나기 때문인지 국회의사당이 오히려 가깝게 보이고 거센 빗줄기를 아랑곳하지 않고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경이롭기만 하다.
PD 비 맞네, 이거.
비 그만 오게 해주세요.
PD 지금 비 맞고 있어, 지금. 아, 나. 비 맞았습니까?
그러게요. 소낙비를 맞았네요.
아, 이런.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처음 마주친 기계는 처음 만난 소개남처럼 어색하기만 하다.
네네.
센텐드레에 가기 위해서는 H5 열차를 타야 하는데 한껏 들떠있는 모습에서 마치 소풍 가는 학생들의 얼굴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여행에서나 볼 수 있는 소년 소녀들이다. 교회로 떠나는 여행자의 모습에서 평화로운 기운이 느껴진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범표 사냥꾼에게 벌금을 뜯겨 평화가 사라졌지만 말이다.
이거 하면 시원.
기차에서 벌금 약 5만원씩 물고, 우리 목적지 센텐 두르크가 아니고 여기가 어디라고요?
센텐드레 비싸요 여기 4, 5만 원.
비싸게 받습니다. 웃고 있지만 울고 있는 우슬픈 이 무식의 현실.
슬픈
네.
무식의 현실.
하지만 즐기기로.
그럼요.
네.
말은 이렇게 해도 5만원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이 역력하다.
이쁜 거리가 나오기 시작하고
우리들은 어떻게 이 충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늘은 맑고, 네. 아주 한적합니다.
이거 무슨 섬 예쁜 섬 있었는데 시칠리아 말고요.
시칠리아?
그 색색이 예쁜 섬. 아, 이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역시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이 분명하기만 하다.
그 섬.
어디지?
어린 집이 있는데?
구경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개인의 의견은 묻지 않습니다.
급 알코올이 필요해졌습니다.
네.
결국은 알코올이나 단 음식에 의지해 이 충격에서 벗어나기로 한다.
5만원에 안 치사해지고 싶지만 당했다는 느낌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이 오늘 점심은
여행자의 지혜가 느껴지는 감탄스러운 순간이다.
긴축재정으로 싼 랑고스를 먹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센텐드레는 골목이다. 비교적 큰 길이 여러 갈래 나 있고 그 줄기마다 작은 골목들로 이어진다.
헝가리에서도 아름답기로 소문이 난 곳이라 그런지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골목의 풍경을 즐기고 있다.
여기가 우산거리예요.
음.
사진은 좀 이따 찍자. 일단.
하늘에 어여쁜 우산 무지개가 걸려있다. 이 길을 걷는 사람들은 무지개 꿈을 꾸지 않을까 생각해본다.
아니, 다 찢어졌는데. 찢어지고.
달콤한 것이 그리운 시간, 몇 집을 고르고 골라 이 집에 있는 아이스크림을 맛보기로 했다.
저 노란 건 뭐야?
레몬일 것 같아요, 레몬.
나 노란 게?
왠지 레몬일 것 같아요.
노란 게? 저 랍 흰 건.
그러니까 내가 지금 검색하고.
많이 달라는 말을 어떻게 알아들었는지 가게 주인은 듬뿍듬뿍 담아 건네준다. 길거리에서의 달콤 시원한 순간이 아닐 수 없다.
그냥 성급하게 써있는 걸 모르겠어.
뒷골목을 거닐고 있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는.
골목에 햇빛을 비추고 계신 유님께서
여기도 한번 와보세요. <laughs> 이 뒷골목도 볼만합니다.
우리는 다리 밑이 아니라 골목에서 태어난 것이 확실하다.
더워가지고 흐느적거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골목에서 자랐기에 누구나 골목에 대한 풍경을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다. 골목의 끝에서 센텐드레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성당을 찾아 올라가 보기로 한다.
다 쓰러져요. 돌이.
도시의 세련됨 없이 오히려 투박한 모습을 간직한 성당이 가슴에 다가온다. 유명한 여행지라 골목도 무척 시끄러울 것 같은데 간혹 부는 바람소리가 들릴 뿐 조용하기만 하다. 막달라 마리아가 없는 지금 사람들은 예수님이 외로우실까봐 꽃을 가져다 놓았다. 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았을 것으로 추측해본다.
성당 옆에 좁은 길이 나 있다. 아마도 좁은 길을 걸으라는 성경 말씀에 따라 이 길을 만들었나 보다. 군자여서 대로만 걷던 사람들이 좁은 길로 들어선다.
오, 멋있어요.
여기 갤러리인데 문이 닫힌 것 같아요. 월요일이라.
오늘 월요일이라 다 닫나 보다. 아쉽다.
문을 닫았다고 하니 개구멍이라도 찾는 걸까 어슬렁거리는 모습에서 여행자의 느린 시간이 느껴진다.
근데 나무 전봇대야. 눈 감고.
자, 모델 앞으로.
이거 너무 이쁘다. 네?
한국에서 온 어떤 <laughs> 여인의 향기를 맡고 개가 짖다.
됐어?
어이, 그놈 어른을 몰라뵈고.
아니. 난 좋다 이거요. 여기는 외면해서.
시작해요?
네. 오늘 저녁 우리 뭐해?
저희가 <laughs> 이틀의 저녁이 남았어요. 부다페스트에서.
네.
그래서 안 간 게 지금 오페라 하우스하고 그다음에 재즈바하고 이런 게 있는데 오늘 저녁에 람파스 가시는 거 어떠세요?
아주 좋습니다.
거기 비긴 어게인에 박정현 갔던 공연했던 거.
와, 오늘도
우리 이 작가님이 올리신 거. 네. 거기 괜찮으세요? 저희 호텔 근처예요.
아이고, 좋습니다.
오늘 귀가 호강하는 거네.
아, 여행이 이렇게 훈훈할 줄이야.
덜덜덜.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
뭐 보고 놀란 가슴.
지금 또 걸렸어요. 저 적발현장 찍어줘.
또 걸렸.
벌금 걱정이 사라지자 기차 안에 평화가 찾아왔다. 오랜만에 한국 사람을 만나 한국말을 하게 된 여행자의
저는 여전히 저런 사람으로 긴장됩니다.
아,
미소가 아름답기만 하다.
외국에서는 내 권리를 찾으려면 참 이게 어려워요.
이것 좀 봐주세요. 이거 두 개를 찍어야 되는 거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두 개를 사야 돼. 찍어주세요.
문제의 기차표 두 장이 우리를 슬프게 하는 센텐드레 여행이다.
찍고 있는데 잠깐만 찍으라 그래.
사진.
빨리 드세요, 피디님.
아, 이거.
이거는
자, 먹방 타임. 즐거운 먹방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먹방 타임.
야채도 주시고. 얼른 드세요. 여기 부장님 여기.